아처 에비에이션 주식, 뭔가 좀 이상하죠? 지금부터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분명 실적은 예상보다 좋았는데 주가는 오히려 뚝 떨어졌어요. 아니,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사실 이건 과거 실적 때문이 아니에요. 미래에 대한 두려움, 바로 희석과 현금 소진 때문이죠. 주식 희석이 뭐냐면요. 회사가 새 주식을 찍어내서 기존 주주들의 지분 가치가 떨어지는 겁니다. 이번에 아처가 무려 팔천백이십오만 주나 새로 발행한다고 발표했거든요.
가격은 주당 팔 달러로 책정됐고요.
자, 그럼 이 큰 돈으로 대체 뭘 하려는 걸까요? 놀라지 마세요. 이 돈으로 엘에이에 있는 공항을 통째로 사들일 계획입니다. 씨이오는 이걸 두고 이천이십팔 년을 위한 혁신적인 기회라고 하더군요. 미래를 위한 큰 그림이죠. 과연 월스트리트는 어떻게 봤을까요? 반응은 꽤나 신중했어요. 제이피 모건은 바로 목표 주가를 바꿔버렸죠. 원래 목표 주가는 십 달러였는데요. 이걸 팔 달러로 확 낮췄습니다. 공교롭게도 신주 발행가랑 똑같죠? 목표가를 낮춘 이유는 바로 이거예요. 항공기 인도랑 유에이이 인증이 다 늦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돈은 지금 쓰는데 정작 돈 벌 날은 점점 더 멀어지는 셈이죠.
게다가 사 분기 손실 예상액만 보세요. 무려 일억 사천만 달러 적자, 현금이 계속 타들어가는 거죠. 결국 투자자들 입장에선 아, 이거 상용화까지 한참 멀었구나 싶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처는 엄청난 비전과 당장의 리스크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과연 이 야심찬 미래에 거는 베팅, 지금의 위험을 감수할 만큼 가치가 있을까요?